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제가 캠핑장에 온 김에 창아이들도 한번 이렇게 담아 보려고 가다가 다시 창아이들 이렇게 한번 찍어 보려고 카메라를 또 켰어요. 오, 그래도 창들이 올 여름에는 참 잘 견딘 것 같아요. 집에 창 몇 개 없지만 그 아이들도 잘 견뎌줬더라고요. 여름에 잘 견뎌준 창들. 그래 뭐 물도 제법 안 빼고, 요 아이 구민이보다 덜 빼고 쫙 잘 있어주네요. 이쪽에 이것도 선물 받은 아이들 화이트 샴페인 있잖아요. 저 뒤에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좀 꺼냈어요. 요 아이 이렇게 뒤쪽에 핑크색을 물을 싹 들이고 있더라고요. 3두짜리. 아이, 물을 좀 주라고 했는데 막 물을 하나도 안 줬는가. <laughs> 어떻게 됐는가 아이들 뭐 메롱메롱 해가지고 있네요. 요거 화이트 샴페인도 물이 싹 들어서 저쪽에 있는 아이들 제가 꺼냈어요. 저 뒤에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저 하엽 보세요. 엄청나죠? 저기 많은 아이들이 다 에오니엄 속 아이들인데 저희들은 이제 잠에서 깨어나거든요. 깨어났는데 물을 듬뿍 지금 듬뿍보다는 이제 돌려줬다가 다음번에 한 일주일 이상 있다가 물을 듬뿍 주면 더 폭풍 성장을 하거든요. 지금 하엽을 엄청 달고 있잖아요. 저거를 물을 좀 주면 됩니다. 빗물을 지금 만약에 다음 주쯤에 비가 오면 빗물을 딱 먹이면 엄청나게 진짜 깔끔한 얼굴을 하는데 여기는 빗물을 먹일 수 없으니까 다음 주에 와서 보고 물을 듬뿍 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창들을 다시 봅니다. 요거는 블루 드래곤이에요. 블루 드래곤. 아직까지 연두연두 하지만 손톱하고 다 큼닥한 아이잖아요. 이건 화분이 커서 물을 주라고 했는데 물이 하나도 화분 속에는 안 들어갔네요. 이거는 조금 더 <laughs> 돌려주고 가야 되겠습니다. 블루 드래곤 예쁘죠? 예, 그래도 이게 이렇게 몰랑몰랑 이제부터 물을 싹 주면 아주 금방 확 짱짱한 모습을 보일 거예요. 얘는 블루 드래곤이고 <laughs> 기가 차네. 물을 하나 더 안 준 것 같아 가지고. 프랭크 뭉크입니다. 와, 예뻐요. 프랭크 뭉크. 어떻게 이렇게 순간 예뻐졌지? 엄청 예뻐졌죠? 프랭크 뭉크입니다. 앞에 자구도 귀엽게 물을 싹 <laughs> 들였어요. 좀 옮겨야 되겠다. 자구 올라오게. 어우, 자구도 엄청 예쁘게 다 물을 들이고 있네요. 요거 따주면 되겠어요. 프랭크 뭉크 얘는 예쁜 진분홍색으로 물을 싹 들이고 있는 모습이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철화는 조금 힘들어 해가지고 무너진 아이도 조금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거는 한여 프로포즈, 제가 엄청 예뻐했던 아이 있죠. 와, 다른 창은 안 예쁜데 저 이건 너무 예쁘더라고 했잖아요. 그 아이인데 그때보다는 물을 조금 뺐습니다. 그죠? 한여 프로포즈예요. 그때보다 물을 많이 많이 뺐네. 이거는 샤이키인데 물이 엄청 예쁘게 들었더라고요. 이 아이는 샤이키입니다. 샤이키. 샤이키도 물이 들면 이렇게 매력 있어요. 뒤쪽에 다 자주빛으로 물 딱 들어있죠. 이게 자구 엄청 달았었는데 여기 보시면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어요. 자구를 많이 그때 달았더라고요. 샤이키 잘 크네요. 가격대는 착하지만 창이 뭐 가격대 비싸다고 다 예쁜 건 아니고 이렇게 가격대는 착하지만은 탁 물드는 모습이 예쁘죠. 손톱 끝에 진하게 네일을 더 진한 색감으로 딱 바르고 있는 모습이잖아요. 이름은 샤이키예요. 샤이키. 자구가 없나? 앞쪽에만 두 개 달렸나? 앞뒤도 없고 여기 요렇게 두 개 딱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제법 많이 컸네요. 이것도 따면 되겠어요. 샤이키도 물 제법 예쁘게 들였고, 이거는 머큐리예요. 머큐리 잘 안 자라네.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 물 싹 들였죠. 한양 머큐리. 다 예쁩니다. 창은 지금 다 예쁜 모습 보여요. 물 고파서 그렇지 다 예쁜 모습 보이네. 이거는 와, 이건 쉘부르 이거 분갈이 해주라고 했는데 봄에 분갈이 주면서 분갈이 하라고 했는데 이제 좀 해야 되겠네요. 쉘부르도 분갈이를 해야 되고 로라크론도 분갈이를 좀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니케도 마찬가지. 애들은 조금 큰 분으로 옮겨주라고 했는데 제가 못 옮겼거든요. 이거는 분갈이를 좀 해야 되겠네요. 여기가 입장이 안 좋네. 나빌레라 금. 얘는 나빌레라 금 군생인데 여기 물이 하나 차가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죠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요거 한번 떼내고 가야 되겠네. 요거는 나빌레라 금이에요. 군생으로 딱 되어 있는 아이. 이렇게 잘 견뎌줘서 예쁩니다. 그리고 파이어필라가 가격이 엄청 저렴하지만은 참 예쁜 아이잖아요. 와, 앞전에 물들은 거 너무너무 예뻤었는데 그죠? 요건 조금 빼긴 했네요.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옆쪽에서 딱 보면 창들의 모습은 아주 예쁘답니다. 체리킨은 제가 매번 자랑하는 아이잖아요. 체리킨, 여전히 멋진 포스를 딱 가지고 있는 체리킨입니다. 이 아이는 정말 예뻐요. 아무리 봐도 볼 때마다 봐도 봐도 예쁜 체리킨. 그리고 라인포스도 밑에 자구가 올라왔는데 이렇게 하엽에 쌓여 있네요. 저거 하엽 조금 해가지고 자구 좀 올라오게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라인포스도 그렇고, 그리고 요거는 블레드 마리아입니다. 블러드 마리아. 까망둥이 안쪽에 까맣게 되어 있는 블러드 마리아. 얘는 블러드 마리아와 까만색들이 이제 진하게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블러드 마리아고, 아유, 이거는 요렇게 저쪽에 이 아이는 뭉크인데, 이 아이는 뭉크입니다. 뭉크도 색감을 제법 많이 올렸네요. 뭉크. 그리고 요거는 슈마트라라는 아이. 슈마트라 이런 아이는 아직까지 입장이 짱짱하네요. 물거품하지도 않고 짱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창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. 요거는 또 슈퍼오션입니다. 슈퍼오션도 이렇게 맑은 연두빛에 진하게 물 딱 들이고 있는 모습 예쁘죠, 그죠? 제가 창을 그렇게 매력적이게 생각 안 했는데 이렇게 잎장 뒤에서 딱 물 올라오는 모습을 보니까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매력 있어요. 그렇다면 창 사랑에 빠지진 않았지만 아직까지 매력 있는 창들입니다. 여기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보면 우와 예쁘다 이런 생각을 딱 들죠. 이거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. 멕시코 야생 마리아도 뒤쪽으로 물을 싹 들였네요. 립스틱도 생각보다 물이 들면 참 예쁜 아이거든요. 저 뒤에 립스틱 요런 아이들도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이거는 베라가모고, 이 아이는 베라가모. 근데 지금 이제 뒤쪽에서 물을 싹 들이고 있는 모습들이라 거의 비슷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. 그죠? 얘는 도망갔네. 이름표 없으면 안 되는데, 그죠? 창은 이름표 없으면 못 찾겠더라고요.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아가지고 당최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요거는 슈퍼클론인데 요렇게 안쪽에서 피멍처럼 싹 올라오는 그런 아이입니다. 아, 슈퍼클론도 물드니까 예쁘네. 얘는 슈퍼클론입니다. 여기 흑장미 금 군생은 그때 여기 생장점이 무너져가 자구가 싹 나는데 뒤쪽이어서 잘 못 보겠네. 자구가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제가 멀어가지고 자구가 조금 올라왔네요. 그죠? 조금 올라와져 있는 모습, 그런 모습입니다. 이쪽에는 이렇게 콘 아이들하고 리톱스 아이들하고 막 있는데, 와, 제 화이트 그린이 한번 보세요. 어쩌면 좋겠네. 저 화이트 그린이 완전히 하엽, 어마어마한 하엽. 이거 어째야 되노, 그죠? 난리 났네. <laughs> 그래도 이것도 이제 좀 정리를 싹 하면 되겠죠, 뭐. 요거는 동생이 준 거 한 몸일 거예요. 요거는 제가 여러 가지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했던 아이인데, 이렇게 자리를 못 잡았던 아이가 이제 자리를 싹 잡았습니다. 이것도 정리 좀 싹 해야 되는데, 그죠? 이제 애들 살살 깨우면서 정리 싹 하면 되겠죠, 뭐. 예쁘게 정리해 줄게요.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아이들은 손을 조금 봐야지 이제 또 가을맞이를 할 수 있으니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파키피덤, 그렇게 먹이던 파키피덤이 두 개로 분지하면서 와, 이제 자리 잘 잡았구나. 엄청 짱짱하게 자리 잘 잡았네요. 그죠? <laughs> 저쪽에 있는 하나 어쩔게고, 저 하엽을 저만큼 달고 있는 쟤는 어떡할까요? <laughs> 저건 어쩔 수 없다. 저는 좀 더 있다가 정리를 하기로 하죠. 여기 큰 라울, 요것도 이제 하엽을 좀 많이 달고 있는데 오늘 물을 좀 줬습니다. 여기 물을 좀 주고, 자구도 많이 올라왔죠. 가만히 있어봐. 라울이 한 개 더 어디 갔노? 라울이 세 개였는데 요거랑 이렇게 일단 요 모습 보고, 잠깐만요. 제 라울을 찾으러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어디로 갔다 처박았을까요? 쭉 한번 가볼게요. 제 라울이 저 끝에 있네요. 지나오면서도 그걸 못 보고 그냥 왔나 봐요. 그것도 완전히 많이 자랐고, 여기 솜니엄 하다 보니 솜니엄도 이렇게 물을 예쁘게 들였길래 잠시 볼게요. 여러 모습 솜니엄입니다. 물을 진짜 주긴 줬는지 모르겠네. 아니, 물을 좀 주라고 하고 있었더니 아이들이 메롱메롱 해가지고 있어요. <laughs> 물을 많이 못 먹었나, 원체 못 먹었던 아이라서 그러나. 이렇게. 그리고 저 위에 이제 있었는데 그거는 기르바이 장미입니다. 제가 집에도 하나 있죠. 그거는 이제 적심을 해가지고 뿌리가 안 좋아서 심어가지고 자구 풍성하는데 요거는 요렇게 와, 목대 쭉 뻗어가지고 요렇게 자랐네요. 예쁘죠? 요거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. 집에 건 아직 물 안 들었거든요. 이렇게 목대 쭉 뻗고 위로 쏙 솟아오른 모습으로 딱 되네. 이제 물을 주면 여기들이 싹 얼굴 피겠죠. 그러면 더 예쁜 모습일 건데, 요거는 이제 좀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분이 좀 많이 큽니다. 그죠? 그때 얼굴이 큰 얼굴이어가지고 큰데 심었는데 이제 애들이 다져지면서 얼굴이 작아졌으니까 그건 조금 작은 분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작은 분 이제 가을 분갈이 때 싹 해가지고 옮겨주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저기 이제 라울 좀 보고 인사드릴게요. 라울입니다. 라울. 여기도 자구 진짜 많이 올라왔죠. 이제 물 좀 팍팍 주고 이제 가을에 달달 구우면 예쁜 색을 보여줄 거예요. 요거는 진짜 오래됐는데 물을 잘 안 들이더라고요. 라울은 희한하게도 다른 거보다도 더 물을 잘 안 들여요. 물 안 드는 라울인가 봐요. 이렇게 그죠? 라울 풍성해진 모습이고, 요거는 이제 친구가 캠핑장 올 때마다 물을 좀 줬대요. 희성민 요 라인에 라디칸스라. 엄마야 또 줬다더니 못 산다. 꽃대 라디칸스하고 이런 아이들 물을 조금 줬다네요. 그래서 아직까지 잘 견뎠어요. 풍성하게. <laughs> 제 없을 때 못 오니까 친구가 옆에 친구가 물도 좀 챙겨주고, 아유 고맙죠. 이렇게 본인 거 보살필 때도 힘든데 이렇게 자꾸 손을 좀 봐주고 갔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 잘 견디고 있었나 봐요. 여기 이제 또박이 언니도 지나다니면서 좀 손도 보고 하노니까 아이들 잘 견디고 있었네요. 이렇게 오늘 캠핑장에 와서 여기 이제 국민이만 보고 가려고 하다가 저기 창들이 너무 예쁜 모습이어 가지고 창들 모습 조금 또 찍어 봤습니다. 예뻐요. 기분 up됐죠. 목소리 up되고. 생각보다 너무 잘 견디고 있어서 마음이 딱 놓이네요. 그래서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갑니다. <laughs> 또 집에 아이들하고 같이 인사드릴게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예쁜 아이들 이렇게 딱 보면서, 우와, 프랭크 몽크 예뻐요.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